여러분, 건강하려고 먹는 하루 한 줌 드시는 견과류가 하룻밤 만에 신장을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그동안 건강식이라고 믿고 드셨던 그 한 줌이 어느새 피로가 쌓인 콩팥에 부담이 되고 다음날 아침 몸이 유난히 붓고 소변 거품이 잦아지고 허리가 묵직해지는 이유가 바로 그 견과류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백세 건강을 챙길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따뜻한 응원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와 다르지 않은 저녁을 먹고 건강을 위해 견과류 한 줌 챙겨 먹고 잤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 얼굴이 유난히 붓고 손가락이 잘 안 펴지고 소변이 탁하거나 거품이 쉽게 가라앉지 않았던 적, 그런 변화가 이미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신장 안에서는 조용한 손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견과류를 많이 믿고 드시는 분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당뇨 전 단계이거나 예전에 신장염을 앓은 적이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견과류가 건강식이냐 독이냐를 가르는 기준이 바로 여러분의 신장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드시면 건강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신장을 지치게 만드는 셈이 됩니다. 삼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를 만나온 내과 전문의들은 한 목소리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건강식이라고 알려진 음식조차 누구에게나 건강한 것은 아니다. 특히 신장은 조용히 손상되고 겉으로는 거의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생활 속 사소한 선택 하나가 수명과 직결될 때가 많다. 저는 이 말을 오랫동안 잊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견과류 때문에 신장이 갑자기 악화돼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을 적지 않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은 항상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 챙기려고 먹었을 뿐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몰랐다고. 맞습니다. 모르니까 계속 먹고 계속 먹으니까 조용한 손상이 쌓입니다. 견과류는 영양이 풍부하고 건강에 좋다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불포화 지방, 식이섬유, 미네랄, 항산화 성분까지 정말 좋은 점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장점은 한 가지 조건을 지켜야만 빛을 발합니다. 바로 신장이 약한 분에게는 양과 종류가 치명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몸속 미네랄 균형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칼륨, 인, 산화물 이런 성분들이 과하게 들어오면 배출을 못하고 혈액 안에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루 이틀이면 바로 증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 하룻밤 동안 신장이 버티지 못하는 순간이 옵니다. 아침에 붓기, 소변 거품, 피로, 두통, 심한 갈증, 이것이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여기서 가장 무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신장은 아픈 신호를 거의 보내지 않습니다. 통증도 없고 열도 없고 갑작스런 증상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손상이 진행되고 있어도 반 이상은 모르고 지나갑니다. 삼십 년 경력 내과 전문의들은 이 부분을 가장 위험하게 봅니다. 그렇다면 뭘 조심해야 할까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견과류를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견과류, 누군가에게는 독이 되는 견과류, 이 둘을 구분하는 기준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신장을 갑자기 피곤하게 만드는 세 가지 견과류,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알면 여러분의 신장은 단번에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중반쯤에서 신장을 지키는 견과류 섭취법과 대체할 수 있는 안전한 식단까지 알려드릴 테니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장이 왜 이렇게 쉽게 지치는지 그 이유를 아셔야 지킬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우리 몸속에서는 매일 수많은 노폐물과 균형 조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신장은 젊을 때처럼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고 작은 자극에도 금방 피곤해집니다. 견과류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좋은 마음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신장의 구조를 이해하면 왜 특정 견과류가 위험한지 금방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신장에는 아주 가는 혈관들이 촘촘히 모여 있습니다. 이 혈관을 통해 노폐물을 걸러내고 몸속 수분과 미네랄을 조절합니다. 문제는 이 혈관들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점입니다. 혈압이 조금만 높아져도, 식사 내용이 조금만 무거워져도 쉽게 자극을 받습니다. 그리고 견과류에는 칼륨, 인, 산화물 이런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몸이 건강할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신장이 조금이라도 지친 상태라면 이 성분들을 충분히 배출하지 못하고 밤사이에 혈액 속에 그대로 쌓입니다. 이것이 다음날 붓기와 피로로 이어집니다. 병원에서는 이런 상태를 신장이 과부하를 받은 상황이라고 설명합니다.
다행히도 이 단계에서는 되돌릴 수 있는 경우가 많지만 이 변화를 무시하면 조용하게 진행되는 신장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접 환자들을 만나보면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잠이 잘 안 와서 견과류 몇 알 먹은 것뿐인데 얼굴이 심하게 붓고 전날과 다르게 소변에서 비누 거품처럼 하얀 거품이 오래 남고 허리 아래쪽이 묵직하고 눈꺼풀이 잘 안 떠지는 분들, 이분들은 대부분 자신이 신장이 약해졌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왜냐하면 신장은 다른 장기와 다르게 아픈 신호를 거의 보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위는 아프고 장도 아프고 머리도 아픈데 신장은 조용합니다. 이 조용함이 더 위험합니다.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 중 신장 기능이 이미 낮아진 상태임을 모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의료진이 가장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미 나빠진 신장을 치료하지만 나빠지기 전에 지키는 일은 여러분 일상에서 결정된다. 이 말처럼 신장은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왜 견과류가 특히 문제가 될까요? 견과류는 적은 양으로도 영양 성분이 매우 진합니다. 이 진한 성분이 밤 사이에 신장의 과부하로 작용하기 쉽습니다. 특히 늦은 시간에 먹으면 신장은 쉴 틈 없이 일해야 합니다. 낮에는 괜찮아도 밤에는 신장 기능이 가장 민감해집니다. 또한 일부 견과류는 소금, 감미료, 기름이 추가되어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익힌 정도에 따라 산화 성분이 늘어나기도 합니다. 이 산화 성분은 혈관을 자극해 신장의 미세혈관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세 가지 견과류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조금 더 깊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칼륨이 매우 높은 견과류입니다. 칼륨은 몸에 꼭 필요하지만 신장이 약해지면 배출되지 않고 피 속에서 쌓입니다. 칼륨이 쌓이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근육이 떨리고 숨이 답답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어젯밤 먹은 한 줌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인 성분이 많은 견과류입니다. 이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몸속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특히 심장과 혈관이 약한 어르신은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셋째, 기름 처리된 견과류입니다. 볶거나 구운 견과류는 고온 조리 과정에서 산화 성분이 증가합니다. 신장이 이 성분을 처리하는 동안 피로가 빠르게 쌓입니다.
이 세 가지는 견과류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과부하로 작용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희망이 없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 해결법만 실천해도 신장은 다시 편안해지고 붓기, 소변 문제, 아침 피로 이런 증상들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삼십 년 경력 내과 전문의들과 수많은 환자들의 회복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세 가지 견과류의 정체와 안전하게 먹는 방법, 그리고 신장을 살리는 대체 식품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신장을 단 하룻밤 만에 피곤하게 만들 수 있는 세 가지 견과류의 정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정확히 알고 먹는 방법만 조절해도 붓기, 소변 거품, 아침 피로 이런 문제들이 훨씬 줄어듭니다. 첫째, 피스타치오입니다. 피스타치오는 칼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칼륨은 몸에서 꼭 필요하지만 신장이 약해지면 제대로 배출이 되지 않고 피 속에 그대로 남습니다. 그렇게 쌓인 칼륨은 심장 박동을 흐트러뜨리고 근육을 떨리게 하고 전신 피로를 유발합니다. 많은 분들이 간식처럼 한 줌씩 드시는데 한 줌이 열두 알에서 스무 알 정도이고 이 양만으로도 칼륨이 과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먹으면 신장은 쉬지도 못하고 밤새 칼륨을 배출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 과정에서 피로가 쌓이면서 다음날 얼굴이 붓고 소변이 탁해지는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둘째, 땅콩입니다. 땅콩은 인성분이 매우 높은 견과류입니다. 인성분이 과해지면 혈관이 딱딱하게 굳고 몸속 균형이 무너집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이 인성분을 배출하지 못해 혈액 속에 쌓이기 쉽습니다. 그 결과 심장이 부담을 받고 혈압이 흔들리고 피로가 빠르게 쌓입니다. 특히 땅콩은 볶거나 튀기는 과정에서 산화 성분이 늘어납니다. 이 성분은 혈관에 부담을 주고 신장에 또 다른 스트레스로 작용합니다. 셋째, 캐슈넛입니다. 캐슈넛은 맛이 부드러워서 손이 자꾸 가는 견과류입니다. 문제는 기름을 흡수하는 성질이 강해서 볶을 때 산화지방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이 산화지방이 신장의 미세혈관을 자극해 밤 동안 신장을 지치게 합니다. 또한 캐슈넛은 칼로리가 높은 데 비해 식이섬유가 적어서 과하게 먹기 쉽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은 단번에 부담을 느끼고 아침에 붓기와 피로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 세 가지 견과류를 절대 먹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핵심은 양과 시간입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이 세 가지를 자기 전이나 한 번에 많은 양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삼십 년 경력 내과 전문의들이 환자들에게 공통으로 알려주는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견과류는 낮에 드세요. 밤에 먹으면 신장은 쉴 틈이 없습니다. 낮에 먹으면 몸이 활동하면서 칼륨과 인성분을 자연스럽게 배출합니다. 둘째, 양은 손가락 두 개로 집을 만큼만, 이 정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한 줌은 많습니다. 신장이 건강한 사람 기준입니다. 셋째, 가공 견과류는 피하세요. 소금, 설탕, 감미료, 기름이 추가된 견과류는 신장을 더 지치게 합니다. 가능하면 생견과류 또는 구운 정도만 선택하세요. 이제 신장을 살리는 대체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호두입니다. 호두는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영양을 제공하고 칼륨과 인성분도 비교적 부담이 적습니다. 하루 두 알에서 세 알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과 혈중 지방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많이 먹지 않고 여섯 알에서 일곱 알 정도로만 조절하면 신장이 편안해집니다. 셋째, 밤입니다. 밤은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매우 좋은 간식입니다. 칼륨이 상대적으로 낮고 부담이 없습니다. 두세 개만 먹어도 포만감이 좋습니다. 이제 실천 루틴을 정리해 드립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컵으로 시작합니다. 이 한 컵이 밤새 쌓인 노폐물을 깨우고 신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합니다. 견과류는 낮에 식사와 식사 사이에 손가락 두 개로 집을 만큼만 드세요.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신장을 보호하는 데 가장 큰 효과를 냅니다. 저녁에는 물을 천천히 조금씩 마셔서 밤새 신장이 과부하를 받지 않도록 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도 줄여주세요. 신장은 기름과 짠맛에 민감합니다. 이 세 가지 루틴만 실천하면 붓기, 소변 거품, 아침 피로 이런 증상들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신장은 회복력이 느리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변화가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누군가 대신 챙겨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백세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신장 고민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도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신장은 여러분이 지키는 만큼 반드시 응답합니다.